어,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지혜 축제를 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딱 써놓은 대로 이 공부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안내를 잘 받아서 가면 쉽잖아요. 아, 여러분의 인생을 제가 잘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길을 안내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자, 길 안내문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기 속에 부처님과 똑같은 능력을 다 갖추고 있다. 그러므로 남을 의지하지 말고 바깥에서 구하지 말라. 오직 자신을 믿고 의지하라. 이 세상 어떤 것도 인과 연에 의해서 생긴다. 이것은 진리이니 이 진리를 믿고 의지하라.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속에 보배가 있는 줄 모르고 바깥에서 찾는 사람이다. 자기 마음밭에 생각의 씨앗을 뿌려라. 그러면 싹이 나와 자라서 꽃피고 열매 맺어 나도 먹고 남도 줄 수 있다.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자신이 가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 이 가르침을 믿어라. 이것이 길이니라. 자기 속에 부처님과 똑같은 능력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배운 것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고요. 우주에 충만하신 부처님, 이 말 배웠잖아요. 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부처님, 이런 말도 들었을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항상 계시는 부처님, 이런 말을 여러분들을 들었을 거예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그냥 지나가면 안 된다. 확인을 해봐야 돼요. 진짜냐? 이렇게. 자, 우주에 충만하시다 이 말은 나만 쏙 빼고 있다 이 말 아니지. 여러분들이 진짜 부처님과 똑같은지 아닌지 이렇게 찾아봐야 돼. 충만하다 말하면 빈틈이 없다. 나만 쏙 빼고 부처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전체가 다 부처님이 계신다는 소리잖아. 또 시방세계에 두루하시다잖아.
안 계시는 곳이 없다 하잖아. 어디서나 항상. 그러면 나만 쏙 빼고 부처님이 계신단 말이 아니니까 나 속에 부처님이 계시는구나. 이게 일단 나와 있는 말로서라도, 경전에 나와 있는 말로서라도 이렇게 먼저 쫙 점검을 하시라고. 자, 이런 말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럼 여기도 부처님 계신다 소린데. 그런데 이런 말을 불교에서만 하는가? 한번 살펴봐라. 에? 다른 종교에서도 이런 말을 해요. 우주에 충만하신 하느님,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하느님, 뭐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느님, 그러잖아요. 이, 이 부처님이란 단어만 불교에서 전유물로 쓸 뿐이지 다른 종교도 여기다 하느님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느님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이 말이 똑같아요. 이런 거 하나만 알아도 종교의 갈등 자체가 이룰 수 없어요. 종교가 다르다고 할 수가 없다고요. 자기가 눈을 못 떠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 종교가 더 낫다 이런 말은 나는 까막눈입니다 하고 자기가 선전하는 거예요. 똑같은 말을 써놨는데 여러분만 쏙 빼서 중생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충만하고 안 계신 곳이 없으니 여기도 꽉 차가지고 부처님이 계시니 자기 속에 부처님과 똑같은 능력을 다 갖추고 있다. 자, 이 말을 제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진짜인지. 오늘은 이게 제일 중요한 공부입니다.